아, 안녕하세요. 자, 반갑습니다. 저는 부산 꼴통 트렁통 텅텅의 꼴통할배입니다. 꼴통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대 죽겠습니다. 아따. 저 전철 토성동역에서 내려갖고 요즘 감천동 산만티까지 지금 계속 걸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한번 보십시오. 여기가 감천동입니다. 감천동, 감전동이 아니고 감천동. 자, 지금 요 감천동 요 기찻집 예술체험장도 있고 아미문학석화 한마음행복센터 천마산 에코하우스 뭐 이런 또 시설물들이 있네요. 뭐 잘 해놨습니다. 완전히 산복도로 산만티. 예. 옛날 사진도 이렇게. 근데 지금 제가 오늘 요 감천동 문화마을을 방문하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, 전에 한번 얼마 전에 몇 달 됐습니다. 그 비석마을하고 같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저도 처음 초행길이었는데 올라와 가지고 그냥 막 한 바퀴 엄청 그냥 막 대책도 없이 걸어 가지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, 오늘은 감천동 문화마을을 가는 이유는 오늘 등불 축제를 그 등을 다 막 한 8,000개인가 800개인가 같은 등을 달아놨답니다. 그거 보러 가려고 지금. 여기는 비석문화마을 쉼터 이래 돼 있네요. 그 비석마을은 잘 알다시피 그 일제시대 때 요 동네가 일본 사람들 공동묘지터입니다. 그 당시에 일본 요 초량이라든가 중앙동 저쪽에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살았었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사람이 그 많이 사니까 사람이 또 죽으면 어디 묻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거기 이 동네에 일본 사람들 공동묘지가 있었어요. 그 6.25 터지니까 이제 일본 사람들은 패망하고 다 도망가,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고, 6.25가 터지가지고 다 피난 내려오니까 사람이 잡을 데가 없어갖고 이 동네에다가 하굿방을 다 지은 거지. 그렇게 그 공동묘지 위에다가 와, 공동묘지 이렇게 그 산소를 하면은 무덤을 만들면은 그 앞에 단이라든가 비석을 세우잖아요. 주춧돌 같은 거 이렇게 다 쌓아가지고 그 위에다가 그거를 이제 기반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6.25 때 그 뭐 물자가 귀하니까 그냥 그 산소 무덤에 있는 다 비석 같은 거를 다 이제 그 자재로 이용해 가지고 판잣집을 다 지은 거지.
그래갖고 제가 그때 제 비석, 한번 찾아보십시오. 제 동영상 보면 몇 개 찾았어요. 제가 그 비석, 그 실제적으로 집 마당 그 집 밑에 주춧돌로 사용하고 있는 비석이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찾아내 가지고 영상에 지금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, 아이고 대라 씨. 그 한번 찾아보시면 아마 좋은 또 자료가, 못 보신 분들은 그 한번 찾아보세요. 그러면 제가 골목골목 다니면서 다 찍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. 지금 여기가 비석문화마을 아마 사무실인가 그럴 거예요. 요 안으로 들어가면은, 예, 요가 지금 비석문화마을입니다. 요 위에가 또 비석문화마을이 있고 감천문화마을이 있고 그런가 보더라고요. 자, 여기는 피난수도 흔적길 해가지고 해방 이전 서구. 예, 아이고야, 씨. 저 뭐가, 저 뭐라 그럽니까, 저 가마떼기, 저 초가지. 예, 초가. 요, 전 피난 내려오면서, 예. 저 뭐, 피난 내려오는 사진입니다. 오늘 뭐 등불 축제 한다던데, 등 달아놨다던데, 불빛 달아놨다던데요.
밤에 가면 좋서.
예. <laughs> 예, 저기 이제 감천 문화마을이라는, 예, 큰 간판이 보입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간판이 요 밑으로는 비석문화마을이라고 이렇게 또 돼가 있고, 요 위로는 감천문화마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감천문화마을, 요 밑에 감천문화마을 간판 밑으로 들어오자 말자 지금 바로 등 하늘에 등이 쭉 연결되어 있네요. 예, 사진 하나 찍고요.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아, 사진을 어디서 좀 찍으면 예쁘게 잘 나올까요?
가게 간판들이 나오니까 사진이 좀 안 예쁘네. 이게 한 100m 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또 할인마트도 있고, 액세서리 가게도 있고, 요런 또 먹거리, 예, 먹거리도 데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또 화장실도 있고, 문화마을 이렇게 감천 문화마을, 예. 또 마을에 대한 설명, 소개글도 있고, 예, 그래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니까 아무래도 그 가족들하고 많은 분들이 또 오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예쁘게 또 아기자기하게, 예, 벤치가 사진 찍기 좋게끔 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뭘 이렇게 또 짓고 있어? 개인 집인가? 공사 중입니다. 네, 여기서 여기도 별로 안 예쁘네. 사진을 좀 예쁘게 찍을 만한 데가 없네요. 예. 하늘에 저 별들이 있는 그런 느낌. 예, 저기는 지금 창문에 비친 등입니다. 예쁘게 또 조그만 등도 달리가 있고. 감천 문화마을.
아이고 진짜 오늘 막 저 프로 장사 잘했는데 정말 마지막에 살짝 열받지. 자, 공부만 하고 안 하고 실컷 자 나도 낫겠다. 어? 혼자 조용히 쉬었겠다. 뭐가 불만이고.
자, 여기서 가면은 그 길이 나올란가 모르겠는데.
내 말이. 내 맘 맞지 않으니까. 시간 내면 왜 이제 전화를 하네. 그러면 이 시간 지금 전화한다고 전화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면서 왜 모르냐고.
카페, 카페입니다. 감내 카페. 예, 카페가 이렇게 또 예쁘게 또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뭐지? 한복을 대여해 주는가 봅니다. 여기는 한복도 대여해 주는 집이 있습니다. 한복도 대여해 주고, 예, 씨앗 호떡집 있는데 가게 문 닫았고, 30년 전통 냉면 물비빔. 별로 믿음이 안 갑니다. <laughs> 30년 전통 냉면 물비빔 집인데 조기 매운탕도 팔고 <laughs> 대구 뻘침도 팔고 가오리 무침도 팔고, 어째 설명을 어째 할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대충 끝난 것 같으니까요. 어떻습니까? 뭐 저도 처음 이게 뭐 몇 번 했겠죠. 올해만 처음 하는 게 아니고, 저는 뭐 어째 인터넷 뒤적거리다가 우연히 이 정보를 얻어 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저 위로는 없고요. 요 밑으로 가면 어디가 나올까? 여기는 그냥, 여기도 끝인 것 같습니다. 대충 한 바퀴 돌게 돼 있나? 자, 거의 한 바퀴를 다 돌아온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뭐 어린 왕자가 있는데 그거 안 나오는 것 같네요. 예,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고 마카롱 가게도 있고. 자, 위에 달도 떠가 있습니다. 달도 떠가 있고, 저 밑으로는 가정집들이 쭉 있습니다. 여기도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가게. 와, 여기 어린 왕자 있네. 여기는 뭐지? 아, 캐리커처. 예, 여기는 어린 왕자 캐리커처. 지금 본인이 이제 자기 얼굴 캐리커처를 그려주는 가게인가 봅니다.
여기는 운세마차. 예. 뭐 돈 넣고 자기 생일 그 돈을 넣으면은 자기 운세가 나오나 봅니다. 그리고 요건 그 어린 왕자, 예, 어린 왕자 되어 있는 게 되고, 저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.
빨리 와.
저 멀리도 등불이 쭉 연결이 다 돼 있네요. 자, 이것으로서 아이고 예쁘다. <laughs> 한복 입고, 예, 다니시는 게 참 예쁘시네요. 자, 이것으로서 오늘 감천 문화마을 등불 축제 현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좀 오늘 많이 걸었더니 힘이 쪽, 어제 술도 많이 먹었고요. <laughs> 어제 그저 파티 가가지고 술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. 술을 좀 많이 먹고 이랬더만은 좀 조금 힘드네요. 예. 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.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야, 바이바이.